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.
후. Yes. Oh yeah. 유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하나, 둘.
꼼짝 마.
정면 둘.
사운드.
깜빡.
나
필, 필.
컷.
와, 진짜 소름 돋게 돋네.
어, 놀래라.
크레이지보이. 살짝 바뀌.
나이스. 나이스.
다운.
쓰라 하나, 라플 하나.
아, 국자에 와있잖아, 그.
수류탄 투척!
다운.
유리탄 투척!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하나, 둘.
이제 간다.
정면 다운. 실각. 개구리.
나이스.
다운.
나이스. 라플 둘. 얘네 M4랑 AK.
대각.
크게 터진다.
대각.
미션 성공.
까비.
폭이 몇 번 죽는 거야, 쟤.
블루팀 승리.
불쌍해.
아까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쉽다.
정면.
나이스.
왼벽 끝나. 어휴, 정면 왜 이렇게 많아?
이를 메리.
꼼짝 마.
Y자 쪽으로 가는 거
아, 씨, 몸통 죽여.
쪼다. 되었다. 하나 더 피.
다운.
끈이 피. 끈이 피 1.
스나필, 스나필, 스나필.
끈이 피해? 그건 정면에서 긁어도 되겠는데.
대박스나.
엇박.
끈이 피 1.
패스.
다운.
나이스. 라플들.
대각, 대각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불쌍해. 왜 3번 동안 2킬밖에 못하냐 얘네들?
이불 폭에 거의 말린 것 같은데.
제대로 말리네.
아,
하나.
대각?
돌대. 이거 정면 조심.
지선탄 날아갑니다. 충성.
나이스.
꼼짝 마.
엇밥 새끼들.
<laughs>
격자 조심.
아, 에미리.
아, 이미 꽂을 거야, 그냥.
어, 잠깐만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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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야, 싸!
편인포.
아, 씨발.
살았어.
<laughs>
살긴 살았네.
나이스.
나이스. 스나 하나, 라플 하나. 홀대 라플. 홀대.
아까. 야.
깜피. 아피! 아! B38!
나 필이야?
B38 둥타가 두 대 박으면 될 듯?
15.
아, 씨발, 존나 아프네.
P15.
어, 좆된 것 같아, 정면.
P15? 독도형 건플 가능? 건플 가능?
아, 독도형 있구나. 없는 줄 알았네.
독도형 P해야지. P15야. 건플 싹 가능해.
미션 성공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독도형 졸지에 유령됐네.
혼자 있는 줄 알았네.
없는 취급 안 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<laughs> 나 필이야 라고 하지 말한 것 같은데.
아, 피해였어?
안 돼!
지금도 필이야.
진짜 없는 사람이다.
진짜 없는 사람이야 저 형은.
어?
진짜 없다.
존나 <laughs> 짱나네.
진짜 없다. <laughs>
존나 어이없게 죽었네. 아씨.
폭 3개인가 4개 정도?
1mm.
3개인가? 일단 최소 3개야. 들린 것만 해도.
나 1mm 안 되지. 아, 정면, 왼벽.
되는 듯 되는. 나이스 나이스.
하나 필인데.
아이고.
앙타 하나 더.
1등 쓰나 필. 영어. 1등.
셧업 사운드.
셧업다운.
나이스.
1등 P10인가 그럴 텐데. 라플 무시해도 될 듯.
베이비?
0킬.
어, 이거, 격자?
인포?
어,
피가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아, 마크로 잘 돌았다. 이렇게 들어야지.
아,
꼼짝 마. 꼼짝 마.
사운드.
둘,
좋다.
다운.
나이스.
인포.
넷.
아, 나이스.
내가, 아, 모네드야. 대가 라플.
어, 뭔 회전자?
아이고.
에바지.
이거 할리 피방.
아, 오케이.
나필? 할리 피방?
우리 전진.
할라, 할라.
대가.
아, 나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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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오른벽, 오른벽. 다시 대가고.
미션 성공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아까랑 같은 상황 아니야?
<laughs> 둥탁이 시작부터 어디 보고 가는 거야?
자, 날아가요.
어, 벽에 꽂았어.
맞았어?
아니, 벽에 꽂았어.
아,
폭 하나.
아, 뭐야, 피컨 같이 오고.
컨디 다운. 컨디 다운.
나이스, 나이스.
파워도?
화살까지 빠졌다.
빠지고.
헤엄탄이 나가신다.
어,
롱포?
나 롱. 역포
나 피 없어? 길게 안 나오나?
이제 간다.
언제로 나왔으면 좋겠다.
근데 스나 혼자라서 쇼스나 땡겼을 수도 있어.
아, 혼자야?
지선탄 날아갑니다.
빠졌다.
오!
나이스.
왼쪽 아래, 왼쪽 아래, 왼쪽.
왼쪽 아래?
나 총갈.
지금 몰라, 이동한 거. 왼쪽 클.
패스해줄게.
기다려봐.
그냥. 패스.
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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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해. 왜 안 가?
슛 오픈, 슛 오픈.
숏 오픈이었어.
내가 밀어줄게. 내가 위치 확인해줄게, 그냥. 중킬일 텐데. 중킬?
미션 실패.
네.
블루팀 승리.
형은 왜?
왜 다 헤드 맞은 거야, 나 빼고. <laughs> 왜 나 빼고.
아니, 씨발.
<laughs>
그 나중에
아닌데? 내가 꽂혔는데?
내가 먼저 간다는데 왜 원철이가 꽂히는 거야?
그니까. 내가 왜 꽂힌 거지?
끌렸다. 정면, 빠져.
아, 빠졌다.
나 총갈. 뭐야, 옆에 뭐야. 아, 중작이구나.
근데 뭐야, 라플. 왜, 와, 못 잡았어.
야, 씨, 용감한 새끼.
아, 컨디, 컨디.
뭐야, 가렸어.
컨디, 컨디.
왜 그래? 왜 이래?
숏둘, 숏둘? 숏둘이야.
껐다, 껐다, 껐다.
숏둘이었어.
수류탄을 받아라.
컷.
라플이야, 뭐야. 안 다운데.
라플 컷이야, 라플 컷.
형, 이거 쇼다 붙어볼래요?
어, 숏 둘이었어. 아래 한, 라플에.
엄청 길게 까질 테니까 터질 때 들어가요.
오케이, 오케이.
잠깐만, 잠깐만. 터질 때 들어가요? 하나, 둘, 셋, 고.
오른쪽 독이.
아래 있었다.
오른쪽 독이.
아, 이거
왼쪽 독이.
왼쪽에.
뭐야?
나이스, 라스트 오른쪽 아래였어.
아래 있었어.
모두 비키세요.
얘 0킬이야.
오픈쇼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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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나갈 수 있을 거라고 믿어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형 막판이야? <laughs>
아, 씨발.
아,
이걸.
여보, 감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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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 씨.
아, 개웃기다.
아, 일단 개무섭 감정이지.
어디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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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
아, 왜 안 보여?
전진.
깜짝 놀랐죠?
아, <laughs> 진짜
간다.
롱포?
독특 그냥 막. 나 총갈?
와, 좋다.
나이스.
이놈아.
놀래라.
슈라포.
쇼포?
끝나게.
왼쪽이. 바닥도 있다. 왼쪽에 바닥.
인포 까줄게.
슛돌이었다.
한 대.
슛다운.
왼쪽 위에 쓰나, 왼쪽 위에 쓰나.
어이.
왼쪽 화답자리.
아, 화답짜리.
아이고. 나
잡아줘.
오,
이쪽에 쳤다는
미션
다행이다, 씨.
몰랐네.
성공. 레드팀 승리.
안 나가냐, 얘네? 이렇게 한번 끝나는데?
오하야.
멸망 좀 꺼봐, 멸망. 이거 또 온다.
까달래, 멸망폭 까달래. 유니폼이나 먹까 이야기. 나이스.
컨디.
찍고.
아, 직구.
아우, 씨발.
컨디 실각.
아우.
들어.
전진, 매박. 다운. 시각 센 다운. 컨디 있어.
들었고.
쇼,
졸업복.
폭바닥.
나이스.
아, 뭐야.
아보.
꼼짝 마.
절대야. 안 돼.
야, 샷발 왜 이래, 벽? 그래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예, 오늘 복도 형이 매드무비 잘 봤다.
레드팀 승리.
얼른 꺼야지. 아우, 씨.
<laughs>
<laughs> 형 막판이야? 벌써?
어.